안녕하세요, 싱크입니다. 이번 영상은 GTA5 온라인 차량 리뷰 요청 영상입니다. 이번 차량은 캐런 설튼, 원가가 기본 12,000이죠. 뭐 이거 넘기고, 예전에 설튼 RS가 한때 rare 차량이기도 해서 좀 그냥 필드에 젠 안되는 걸로 조금 돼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나름 rare 차에도 섞이긴 했었는데, 이제는 설튼이 아니라 그 뭐냐 스피도랑 같이 필드에 이제 시간 되면 이제 나오다 보니까
What are we doing today?
뭐 크게 이젠 rare 차가 아니다 보니까 여기서 요거고, 아 이거 파란색으로 돼 있구나.
Now what do you need?
아마 어디지? 아, 위에서부터 그냥 봐야 되겠다 그냥. 요번에 내구도 할인하고 이거 내거 범퍼, 네, 이렇게 되네.
No rush at all.
저는 이제 저 이제 뒤에 있는 이제 번호판들은 저 그냥 이제 플스 3 때 이제 싱글에서 가져온 노스였나? 아마 노스 설튼이었을 때 아마 가져왔으려나? 아마 그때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 이제 싱글에서 edit로 이제 번호판도 바꿀 수 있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가져온 거죠. 근데 지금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그것 때문에 한번 차 터지면 번호판이 이제 강제 변경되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지금 어떤지 모르는데, 패치 그게 만약 아직도 돼 있으면 조금 아까워가지고 이거 터트리기 조금 애매하겠네요.
Whatever you desire. Technology and budget permitting.
이건 범퍼, 아 범퍼래, 후드가, 예, 요렇게 되네. 이거 보닛 후드 요거는 조금 그런데, 그리고 경적은 됐고 번호판 됐고 roll cage, 예, 내부, 그다음 지붕은, 아 이거 앞에구나.
Life is hard when you can have anything.
이거 띠 뒤에는 없구나. 근데 왜 뒤를 보여준 거야? 앵글이 좀 전에 잠깐 위로 올라간 건가? 예, 스커트는 뭐, 예, 큰 뭐 차이 없이 그냥 뭐 추가적으로 다는 거 두 개밖에 없으니까 뭐 다른 뭐 디자인이 없다 보니까 뭐 날개가, 아니, 기본이가 없는 거, 그리고 약간 이제 low level로 돼 있는 거랑 high level, 그리고 GT 날개, 서스펜션.
How many cars you got in this garage again?
얘는 레이스가 없구나.
Think long and hard.
어차피 뭐 초기형이다 보니까 뭐 굳이 뭐 설튼에다가 레이스까지는 달 필요는 없으니까. 네, 뭐 요걸로 이제 얘는 끝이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업그레이드 75만 5250, 70 정도 드네요.
Be your best you.
굳이 설튼 순정은, 예, 뭐 굳이 돌아다닐 필요 없이 그냥 뭐 어차피 예전 그 나름 초기 때 타고 다니던 나름 예, 괜찮은 차였죠. 뭐 펠론 GT라든가 뭐 펠론이라든가 그런 거에 뭐 비슷하게 해가지고 타고 다니기 좋았던 차.
What can we do to it? What can I help you with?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이렇게 돼 있긴 하죠. 이게 칼라 세팅이 택시 칼라 세팅이다 보니까 조금 그렇긴 하죠. 뭐. 이번 폰 조금 확장인 것 같은데 조금 너무 튀어나오는데?
Making decisions is stressful.
그나마 여기서 살짝 뺀 것 같기는 한데 차라리 이거 범퍼 없는 게 나으려나 이게? 디자인상 없는 게 좀 나아 보이긴 하는데 요걸로는. 그다음에 뒷범퍼. 그러니까 요런 검은색 요쪽 이건 좀 커가지고 나쁘지 않네 이건. 아, 맞아. 이 머플러가 얘가 아마, 예, 요쪽에 앞에 달려있구나 얘.
Do you need a drink? Bubbles or something?
그 다음에 눈썹. 요거는 조금, 예, 칼라 같은 칼라 1차 색상이었나? 이게 2차 색상이었나? 아마 2차에 있다던 것 같은데 이건 좀 별로고, 그래도 뭐 요거? 카본은 나와 보이는데 굳이 요런 거 눈썹까지 달 필요가 있나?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뭐 없는 게 나아 보이니까, 예.
If you can think it, I can.
테마가 있는 차이다 보니까 뭐 풀 세팅, 그 복사용이 아니라 그냥 택시의 느낌을 나기 위해 만든, 예, 차다 보니까 정확히 그 1차였나? 2차 그 파란색이 조금 아마 톤이 다를 텐데 그나마 조금 이제 개인적으로 느낌 좀 내보려고 그냥 비슷하게 해본 거라 그냥.
No rush at all.
아, 이런. <laughs> 이거 좀 바꿔놔야지. 뒤에는 더 안 보이네. 뭐 롤케이지는 뭐 어차피 그냥 뭐 필요는 없는데, 예, 달아본 거라 그냥.
Whatever you desire. Technology and budget permitting.
어차피 앞쪽에는 뭐 별 차이 없어 보여가지고 어차피 차량 이거 열 일이 없다 보니까 뭐 머플러
Life is hard when you can have anything.
다 그 앞에 칼라가 있다 보니까 조금 별로고,
How many cars you got in this garage again?
그냥 뭐 그나마 무난한 게, 예, 이거네요, 이거. 예, 요거. 그릴은 뭐 요건 뭐 조금 튀어 보이는데
Think long and hard.
나머지는 뭐 그냥 뭐 비슷하네요. 나머지는 후드 앞쪽 본닛은 기본 아마 요런 설튼, 예, 오리지널의 느낌도 몇 개 있긴 하네요. 막 요런 거라든가 이거 기본 느낌 나고 아마 요런 거라든가 아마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막 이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인테리어가 트림 색상 디자인?
Making decisions is stressful.
앞에 띠구나 이거. 요쪽으로 붙어있네요. 띠는. 설튼은 자체는 따로 있었는데,
Do you need a drink? Bubbles or something?
대시보드는 뭐 크게 뭐 바꿀 필요는 없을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뭐 색깔이라든가, 야, 시야가 안 좋아가지고 저 안 보이네 저거. 확인이 안 되다 보니까 저 발판은 아닌 거 같고 뭐라고 해야 돼 저걸. 계기판, 포드 속도계? 굳이 속도계를 하나 더 달 필요가 있으려나? 어차피 뭐 이렇게 해놓은 거라. 문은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요 문은 너무 뭔가 없어 보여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냥 개조용이라든가 그렇게 좀 몸값 올리면 달아야 하는 그런 것들도 있긴 하겠는데, 좀 너무 밋밋해가지고. 시트는 원래 기본 시트 해놨다가, 예, 요거로 바꾼 건데 기본으로 달까 그냥?
If you can think it, I can do it.
무난한데? 다. 아니, 이쪽 아래쪽은 조금 달라 보이고 그냥 없는 쪽이 나아 보이긴 하는데, 예, 없는 쪽이 괜찮아가지고. 그럴 거면 저 뭐냐 롤 케이지 저것도 떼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핸들은 뭐 다른 lowrider 차량 뭐 비슷하게 다 돼 있긴 하네요. 있기는. 아마 어떤 영상 중에 하나였나, 그 다른 거 뭐 개조하던 거였나, 볼 때 보니까 핸들이 그 자신의 몸 허벅지였나, 거기 그 몸에 다 또 그냥 통과된다고 해야 되나? 그냥 겹쳐진다고 했지, 맞아. 겹쳐져가지고 보여가지고 한 번은 그런 것도 있었고, 차가 이건 뭐 일반 색깔 바꾸는 거라 뭐 별거 없네요. 이건 뭐 색깔 그린하고 블루, 아래 다른 색상 보라색, 아, 이 보라색? 보라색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구나, 보라색. 기본 숫자 배열하고는 조금 숫자를 색깔 배열하고는 다르네요. 색깔의 순서 배열이 조금 다르니까 뭐 나쁘지는 뭐 어차피 뭐 저런 색깔 바꾸면 뭐 그래도 뭐 티는 안 나더라도 뭐 기분 내는 거죠. 뭐 저런 전 내부 디자인은 어차피 뭐 저는 뭐 크게 생각 안 하는 쪽이라. 그리고 이제 그 설튼 RS랑 같이 이제 센티넬 클래식에도 있는 그 스티커가 아니야, 상징 프린세스 로보 버블검 여기고, 그건 뭐였지 모르겠는데 그 녹색깔의 그게 있기는 하죠.
No rush at all.
그 다음에 뭐 스커트는
Whatever you desire. Technology and budget permitting.
검은색이나 지금 이거 노란색, 아, 색깔이 있어서 그런 거구나. 검은색이나 그냥 없는 거? 나 이런 이쪽 확장 이게 조금 나아 보이니까 일반 칼라로 이제 겹쳐지니까 조금 뭔가 포인트, 노란색은 그래도 다르니까 포인트는 나 보이는데 파란색은 좀 일체가 돼가지고 좀 그냥 그런데
Life is hard when you can have anything.
없어 보이는 게 조금 더, 예, 나아 보이니까 이거보단 차라리 이게 나으니까. 그리고 스포일러는 아마 이거 일반이었나? 일반 뭐 몇 개 날개랑 이제 GT 날개랑 아마 요 날개는 거의 그거 그냥 버팔로였나? 그런 쪽 날개 같아서 그런 느낌인데
How many cars you got in this garage again?
아니었나?
일반 쪽은 없나? 다 low로, 아마 위에가 low였던 것 같은데. Low, 아, mid구나. Mid랑 high, GT 날개, 그리고 카본 날개 유형, 그리고 downforce BGW,
Think long and hard.
muscle killer 날개, 그리고 굉장히 높은 날개. 아, 이게 의외로 높았구나 이게. 아, 한동안 설튼 RS를 뭐 꺼내가지고 타본 적도 없고 거의 뭐 복사도 요새는 뭐 아래 뭐냐 엘리지 custom이 많이 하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가끔
Making decisions is stressful.
설튼 RS가 한번 나온 적이 있긴 했었는데 얼마 전에 그 차량 그 타이밍이 조금 이제 달라가지고 어쩔 수 없었긴 했었죠.
Look after yourself.
요번에는 아, 여기 아래에 있겠구나. 뭐 굳이 뭐 내려갈 필요는 없고 얘만 잠깐 끌고 나가지고. 현금이 없네. 이런. 택시 불러볼까 했는데 현금이 없으니까 뭐 없는 대로. 그러니까 온라인에도 택시가 주차돼 그거 싱글에서 있는 데처럼 그쪽 택시 그쪽에 주차돼 있으면 딱 좋을 것 같긴 한데 싱글하고와 다르게 온라인은 그런 게 다 이제 없으니까 별의별 게 다 있어야 되긴 하죠. 이 사이렌 소리 뭐야? 가끔 가다가 돌아다니면 사이렌 소리 나긴 하던데 역시 뭐 기본 속도는 그래도 빠른 편이긴 하죠. 뭐 당연히 뭐 요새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옛날 엔터티 그 이거 엔터티랑 뭐 젠토르노 T20 이후에 나온 거였으니까 그래도 그거에 맞춰서 이제 올리긴 했으니까 얘들이 거의 뭐 지네 생각대로 뭐 한 거긴 하더라도 마지막으로 던져서 파이어 모스봄에서
Hello, this is Morse Mutual Insurance.
1087, 약 이제 에더보다는 엔터티에 가깝다라는 가격이죠.
I'll do my best.
에더는 12,000이고 엔터티가 9,000 얼마였으니까 9,900 얼마였나? 네, 그러니까 거의 엔터티에 가까운 가격이죠 지금. 레스터로 전화 보내고
How can I be of service?
무료.
Okay, my friend, I'll take care of the LSPD.
예, 이번 영상은 설튼과 설튼 RS, 거의 이제 설튼 RS는 뭐 도중에 한번 이제 나온 거라 뭐 좀 다르긴 해도 설튼 자체는 이제 옛날에서 이제 펠론이라든가 그렇게 조금 이제 밸런스 좋았던 차량으로 이제 많이 타고 다니긴 했었죠.
Leave it to me.
풀 개조를 한 상황에서는 예, 기본 성능으로는 뭐 다닐 일이 없긴 하겠지만 풀 개조라면 이제 무난하게 타고 다닐만 하고, 이제 임무 같은 데니까 초반에는 임무 같은 걸 많이 해가지니까 4명 같은 경우 임무가 많아서 4인으로 타기도 좋았긴 했었죠. 뭐 아무튼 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이제 다음 영상도 이제 리뷰 요청 주시면 또 이제 다음 리뷰 요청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끝.